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주셨습니다. 이 복된 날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항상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다윗의 시 이렇게 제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다윗이 왕으로서 한 나라를 통치하게 되는데 이 통치할 때 두 가지, 자기 자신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통치할 것인가, 또 한 가지는 주변에 어떤 사람들을 둘 것인가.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을 배제시키고 어떤 사람들을 곁에 둘 것인가, 또 마음에도 내가 어떤 마음을 품을 것인가, 어떤 마음을 버릴 것인가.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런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거룩하고 성결한 성도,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 물론 다윗은 왕으로서 한 나라를 통치하는 통치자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내면 깊숙한 곳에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또 하나님께로부터 한 나라의 왕이라고 하는 이 위치를 하나님께로부터 위임받은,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 왕이 된 성도인 거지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가장 밑바탕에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것이 깔려 있고요. 그리고 이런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속에 나가서 우리가 맡은 일들을 감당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특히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인 것을 믿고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 그것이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유익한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만한 일인가, 우리는 늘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태도들을 몇 가지 살펴볼 필요가 있지요. 우선은 내 마음에서 내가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할 마음들이 있어요. 어떤 마음이 있느냐면 우리 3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3절 같이 읽어봅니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4절 사악한 마음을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기 세 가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비천하다. 비천하다라고 하는 것은 부가치하고 가치가 없고 쓸데없는 것들, 그리고 이 쓸데없는 말이나 또는 행동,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비천한 말들, 하찮은 말들, 이런 말들 또는 그 더러운 말들, 신약성서에는 더러운 말이라고 그랬어요. 욕설 뭐 이런 것들, 험담하는 말, 이런 비천한 말들, 비천한 것들을 다 떠나게 만들고 내 안에는 거룩함만 남겨두겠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여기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한다. 이게 하나님 앞에요, 올곧은 길로 가려야 되는데 이 사익을 위해서 여러분 정의를 배신하는 것이 바로 여기 배교자들입니다. 자기의 개인적인 유익을 위해서 공동체를 배신하고요, 팔아넘기는 것, 유다와 같은 사람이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사악한 마음, 사악한 마음, 악을 품지 않겠다 그런 거예요. 사악한 마음. 그러니까 누군가 이런 거 있죠. 누군가가 어떤 어려움을 당하면 속으로 웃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누군가가 고통을 당하면 그 쾌감을 느끼는 그런 사람들이, 이게 사악한 마음이에요. 또 다른 사람들의 어떤 상황들을 그 사람이 고통스럽고 아파하는 것을 즐겨하는 것, 이런 것들이 악한 마음이고 사악한 마음이죠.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이기 때문에 오히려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한 거지. 그래서 오늘 시편에서는 그러면 나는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는가? 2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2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아멘. 여기 완전한 길과 완전한 마음, 완전한 길, 완전한 마음. 여러분들에게 완전한 마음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완전한 마음 또는 완전한 길. 이 뒤 끝에 다시 한번 나옵니다. 이 6절에 보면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 자, 완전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디서 볼 수 있을까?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요, 설교를 하면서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고 하는 주제로 설교를 하면서 조그만 책자를 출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책자가 출판이 되자 일부의 많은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이 완전할 수 있느냐, 이것 때문에 상당히 논쟁이 됐었어요. 우리 인간은 본성적으로 부패했고 타락했고 죄인인데 어떻게 그 인간이 완전해질 수 있느냐.
근데 요한 웨슬리 목사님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이 있다. 근데 우리가 이야기할 때 절대적 완전을 이야기하는 거다 하는 것이 아니다. 절대적 완전은 하나님뿐이다. 하나님만이 완전하신 분이고 우리 모두는 불완전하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완전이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린아이가 이제 걸어 다녀요. 걸음마를 띱니다. 돌쯤 지나서 조금 지나니까 아이가 걸어 다녀요. 그럼 아이가 걷는 모습을 보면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막 박수치면서 좋아하면서 뭐라고 그래요? 아이고 우리 손자 다 컸네. 정말 다 컸나요? 정말 다 큰 건가요? 다 큰 거 아니죠. 그 또래 아이들, 그 수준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완전한 겁니다. 초등학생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아, 이제 다 컸구나. 그러면 초등학생으로서의 기대에 하는 행동이 있는 거예요. 또 대학생으로서 기대하는 행동이 있는 거예요. 또 결혼하고 나서 아빠로서 엄마로서 부모로서 그런 자격이 주어지고 또 거기에 걸맞는 행동을 할 때 우리는 완전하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오늘 여기에서 완전은 그런 우리에게 기대하고 있는 어떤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면서 그 말씀대로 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따라갈 수 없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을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렇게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완전한 사람입니다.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가 완전한 마음을 품고 사는 자인 거예요. 한동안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산상수훈의 말씀에 대해서 많은 서구 학자들은 이거는 하나님 나라에서나 이루어질 일이다. 우리 인간 세계에서는 이루어질 일이 아니다. 미국에 유학을 가서 공부하던 한 목사님, 우리나라 목사님이 이 문제에 대해서 이거는 기독교 윤리적인 측면에서 볼 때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직접적 통치가 이루어지는 마지막 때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우리나라 한 학생이 손을 들고 그건 아닙니다. 이건 분명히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이게 어떻게 그렇게 가능하냐? 얘기해봐라. 그러니까 손양원 목사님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손양원 목사님 이야기를 하면서 그가 애양원에서 그 나병 환자들의 고름을 입으로 빨아주면서 또 자기 아들을 죽인 이 그 공산당원들을 오히려 용서하고 자기 아들 삼은 일, 그 이야기를 하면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갑자기 조용해진 거예요. 그렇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완전하지는 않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 길을 살아가려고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도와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완벽하진 않아요. 부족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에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뿐만 아니라 그 길이 바로 완전한 길이요 완전한 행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요, 주의 일을 할 때에도 우리 마음가짐이 중요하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주변에 어떤 사람들을 둘 거냐라는 것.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5절 한번 읽어볼까요? 5절 같이 읽어봅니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7절도 한번 7절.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에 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주변에요, 헐뜯는 사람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친구들이나 또 구역 식구들이나 또 동네에서 모여가지고 이야기를 나눌 때 누군가를 은근히 헐뜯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요, 그 사람하고요 거리를 두세요. 그 사람은요 반드시 여러분들을 헐뜯을 거예요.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이 내 친구들이, 여자애들 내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다가 하나가 화장실에 갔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세 명이 화장실 간 친구를 어떻게 해요? 막 험담을 합니다. 그리고 왔어요. 시팀이 뚝 떼고 있는 거 다른 애가 갑니다. 그럼 나머지 세 명이 또 막 그 사람 험담해요. 나중에 만났을 때는요, 화장실에 가고 싶어도 못 간대요. 왜? 나 가면 어떻게 해요? 나 헐뜯을 거니까. 여러분, 우리 주변에요, 헐뜯는 사람들, 험담하는 사람들 가까이 두면 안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만한 자들. 교만한 자들하고 같이 있으면 늘 마음이 상해요. 그죠? 마음이 상합니다. 뿐만 아니라 거짓을 행하는 자, 내가 어떻게 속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여러분 헐뜯는 사람들, 또 교만한 사람들, 거짓말을 하는 사람, 거짓 행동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멀리 하세요. 그 대신 어떤 사람 여러분 곁에 둬요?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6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아멘. 여기 충성된 자 그리고 완전한 길. 충성된 자.
이 충성된 자는 여러 가지로 우리가 정해 볼 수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제가 볼 때는 책임감이라고 봅니다. 책임감. 또 한 가지는 성실성이에요. 성실성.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내가 맡은 일들을 성실히 수행하는 사람 뿐만 아니라 자기가 맡은 일에 대해서는 책임감을 가지고 그 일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 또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 사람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나 내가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감당해야 될 어떤 부분이 있는데 그걸 속임이나 또는 내 욕심을 위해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인간관계를 생각하면서 대우하는 경우, 그런 사람이 곁에 있는 사람들은요, 행복합니다. 다윗에게는 그런 사람들이 참 곁에 많았어요. 근데요, 이 다윗이 완전한 마음, 완전한 길을 가려고 애썼기 때문에 실은 우리 주변에 충성된 자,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모여드는 거예요. 이 결론이 그런 겁니다. 내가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애쓸 때요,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모이는 거예요. 나는 거짓되고 나는 오히려 남을 험담하고 교만한 마음을 품고 있는데 주변 사람들은 충성된 사람들이 곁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내가 그런 사람이 될 때 오히려 주변에 정직한 사람들, 충성된 사람들, 온전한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 거예요. 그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과 우리는 어울려 살아갑니다. 그러면 우리 옛말에 그런 말이 있지요. 주변에요, 끼리끼리 모이는 거예요. 끼리끼리 모이는 거예요. 가끔 가다가 어떤 모임에 갔는데 잘 몰랐는데 한참 지나다 보니까 뭔가 나하고 안 맞는 부분이 있고 나도 그 사람들의 행동에 휩쓸려 있다라고 하는 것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땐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벗어나는 거예요. 계속 어울리면요, 똑같은 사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자로 먼저 서십시오. 그러면 주변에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함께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복이에요. 그게 은혜예요. 기도하겠습니다.